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갱규리와 수박이와 함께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전망대에서 한번 살아나 볼 건데요. 진짜 와, 스릴 넘치겠다.
맞아요.
일단은
그래서 우선은 일단 나무 좀 가지고 오고 또
우리가 medkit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어 저기
우리
음.
호박 있다.
저희 우선은 지금 호박이랑 식량을 구해서 옮겨 놓을 거예요.
근데 호박, 호박이 되게 좋거든? 그래가지고 호박을 좀 많이 찾아보자.
맞아, 맞아. 지금 저희 기지 주변에 나쁜 <laughs> 늑대놈이 있거든요?
<laughs> 무서워. <laughs> 갱규리 왜 이래?
<laughs> 아니, 왜 저래?
죽이자!
뭐가 있지 않을까? 여기?
맵부터 만들게.
상자가 더 있을지도 몰라.
아, 이거 왜 터치가 안 돼? 이거 터치가 안 돼.
키읔.
살려줘. 오케이, 됐네.
음, 여러분, 일단 오늘은 전망대에서 살 거기 때문에 크래프팅은 별로 안 할 것 같아. 맞아요. 그래도 일단은 일단 그래도 호박이 겁나 좋아가지고. 전망대 어딨음? 일단 레벨 사부터 빨리 찍을게. 호박 나이스. 그냥 저기 바로 앞에 있어. 여기 있어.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 있잖아, 여기.
으이.
어, 나 늑대, 나 알파 늑대 사냥해야지.
오케이. 나는 우선은, 나는 우선은 그
아, 뭐야. 얘들아, 여기서 아이 구할 수 있는데?
어.
어, 수박아 같이 구하자.
너가 식량 좀 구워줘, 그냥. 식량 가져가줘. 오케이.
얘들아, 우리 집, 우리, 우리, 우리의 소중한 집
됐나?
어.
주변에
너네 그 애기 구하는 곳에.
야, 열쇠 생김? 오. 야, 그럼 나 식량 맡을게.
어.
식량 가져갈게.
얘들아, 우, 얘들아, 우리의 소중한 기지 주변에 늑대 친구가 있거든?
어, 너 너무 무섭게 말해.
죽여주자.
<laughs> 아, 뭐야. 나 십오 퍼센트밖에 안 돼. 괜찮아. 닝닝닝.
예? 너도 좀 가져가줘.
오케이. 한 개는 먹어야겠다.
가자, 가자.
너네 빨리 구해줘.
늘어냈음.
키읔. 으악, 늑대야 오지마. 난 널 해치려는 게
오, 일 초 만에 나왔다.
얘 너, 얘 너 아이 구조했어?
어, 구조, 구조했어.
수박이, 수박이가 구조있어.
음. 손전등은 여기에 있으니까 상관없어.
일단 저는 식량을.
어, 나 권총도 있어.
오! 권총 겁나 좋잖아. 소총이 더 좋긴 하지만.
야, 손전등 하나.
근데, 아. 아, 뭐야. 아, 사슴이잖아. 캑캑캑캑. 잘 가라.
유라. <laughs> 뭐지?
<laughs> 뭔가 웃기잖아, 너무. 아!
야, 도끼 배터리 없는데 너?
괜찮아.
야, 어딨냐고 상자!
일단은, 일단은 안전한 곳으로 가자.
이 아이.
아, 이거 노래가 왜 이렇게 무서워?
어, 아침이다. 야, 보여줘. 아, 여기?
얘들아, 내가 이제 다 구운 거 가져갈게.
야, 여기 집?
아니, 아니, 거기 말고. 잠깐만.
어, 이거 뭐야? 어, 어딨지? 어, 어딨지? 응, 빨리 와. 제발 좋은 거. 아, 뭐야? 이거 가질래? 아, 오케이. 어디 아니야?
죽이고 있음?
오케이, 나 죽였다.
이지한데.
호박 하나 먹어야지. 야, 호박 겁나 좋다. 바로 채워줘.
야, 식량 옮겨.
확인 완료. 알파 늑대 한 마리 컷했고.
코인 쌓기야, 이거 뭐임? 코인 쌓기 뭐임? 판.
어? 그거 그 애, 그거 무슨 제작할 때 쓸 수 있어.
아, 여기 엄청 뭔가 따뜻해.
인정, 인정.
분위기가. 얘들아, 우리 식량도 충분히 있어. 여기 있구나.
야, 여기 또 상자 있다.
야, 우리 문 열고 밖으로 나가보자.
나이스.
오, 밖에 경치가 좋네. 뭐냐, 이건? 야, 석탄이 있는데?
오, 야, 나 창 받음. 나이스.
야, 석탄, 야.
아, 전망대 저기 있군.
아이씨, 튀어.
그니까, 그니까. 얘들아, 근데 여기 되게, 와.
뭔가, 뭔가 되게 좋지.
야, 밤에 이렇게 야경을 보면 겁나 수 있어.
야, 여기서 소, 솔직히 생존할 수 있을 것 같아.
어, 석탄도 있네.
응.
이거 석탄 넣을까?
내가 가져온 거임.
아. 야, 그냥, 그냥, 그냥 전망대에 있어.
그래, 그래.
응, 맞아. 전망대.
전망대, 얘들아, 빨리 전망대로 와.
우리 목표가 그...
야, 여기 겁나 아늑하다.
인정, 인정.
야, 밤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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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이다.
에, 바, 배고픈 사슴.
얘들아.
에우, 신도 구경이나 하자, 뭐, 어디 갔는지.
건너뛰기. <laughs> 건너뛰기.
야, 우리, 우리 구경하자.
응, 나 바로 건너뛰기 했는데.
우리 여기 밖에서 구경하자.
나 이걸로 구경. 나, 나, 나 이거, 이거 손전등으로 구경할까?
이 전망대에서 딱 구경.
이렇게 딱 야경을 이렇게 감상하는 거지.
뭐야, 왜 천장에 손전등이 붙어있어?
근데 그거 알아, 얘들아?
어, 따뜻해.
그럼 우리 여기 안에 못 들어가.
그거 아세요?
이제 기지 안에 못 들어가.
야, 야, 겁나 따뜻해.
근데 닫으려면은,
어. 아, 아침이다. 야, 아침이다. 식량 구하러 가자.
야, 잠깐만. 근데, 근데 여기 중에,
어, 야, 야, 화형 근처에 살아있대. 어, 비가 내린대, 심지어.
아, 괜찮아.
야, 배고픈 사슴 들어오겠다.
우리는 여기서 살 거야.
얘 전,
나 창 있어가지고.
나는 건이 있어.
늑대 가죽을. 야, 늑대 가죽이 안 돼.
이걸 창을 안 써도. 야, 야, 다행히 불은 삼십오 정도야.
얘 내가 할게.
야, 나 지금 펠트 거래자한테 갈게.
그래도 생각보다는 심하진 않아.
야, 나 일단 펠트 거래자한테 좀 갈게.
야, 우리 스프도 만들어야 되거든?
오케이. 아, 스프. 그러네. 그러면은 그, 제작을 해야 하는데?
펠트.
빨리 캐줘.
어, 얘들아?
아, 밤이 다가온대. 그냥 소리가 들리는 거임.
무슨 소리임? 레미?
램?
레미 누구야?
아, 걔 있잖아.
램이 뭐,
염소.
아, 축하해요.
개쎄?
잠깐만, 알파 늑대.
알파 늑대임? 근데 알파 늑대는 나름, 나름 순하잖아.
우리 이거 맞아?
야, 너 어디야? 야, 전망대 어딨음?
아, 호박들이.
얘들아, 좀만 있자.
어, 얘들아, 나 죽었는데?
어?
어, 어.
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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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붕대.
잠깐만, 잠깐만.
나 내 옆에 붕대 있어. 그냥 내 옆에 있는 붕대 써.
야, 내가 유일한 희망인데?
야, 우선, 우선, 우선은.
아, 이 늑대들을 어떻게 하지, 진짜?
어?
아니, 아까 내가 있던 데 붕대가 있다니까?
아니, 아니, 아니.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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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 세 마리.
아, 내가, 내가 갈게, 그냥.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주세요.
아야, 오케이, 오케이. 나 됐다. 됐어, 됐어.
내가, 아, 내가 아까 있던 곳에 옆에 붕대가 있어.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그걸로 이제 해줘.
가져가기 하고. 수박아 어딨어?
나,
나 살려줘. 오, 됐다.
야, 얘들아, 얘들아, medkit 센터 있거든? 여기에서 몇 개 좀 붕대, 여기도, 여기도 있어, 여기도.
오케이, 나 가져왔다. 야야, 갬규라, 너도 하나 가져와. 끌 수도 있겠다. 잠깐만. 일단은 모닥, 일단 전망대로 가야 하거든?
전망대가 어딨냐고!
모르겠어.
나도야.
어떡해. 너무 무서워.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야.
어?
어?
나 죽었다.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야, 근데 내, 내 옆에 붕대 있어.
오.
수박아, 죽지 마!
야,
너가 유일한 희망이야.
하나, 둘, 셋, 넷.
야, 나도 죽었는데, 잠깐만, 나 왜 죽음?
<laughs>
야, 나 왜 죽음?
몰라. 나 여기 있다. 끼야. 어, 어.
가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さよ. さよなら 보그너 베이비.